운전을 하다 보면 급할 때 저지르는 실수 중에 이런 경우 있죠. 주차할 때 기어를 P, 즉 파킹이 아니라 D나 R, 즉 주행이나 후진에 넣고 내려서 차가 앞뒤로 움직인 경험 누구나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. 이럴 경우 차가 저절로 움직여서 안전사고나 접촉사고 위험이 높기 마련인데요. 실제로 어제 한 육십 대 여성이 아파트 단지에서 주차를 하던 중에 기어를 잘못 넣고 내렸다가 차에 깔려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보도에 이재욱 기자입니다.
어제 저녁 충주의 한 아파트 단지 주차장에서 육십 대 여성이 에스유브이 차량 앞바퀴에 깔리는 사고가 났습니다. 예순세 살 김모 씨는 일일구에 의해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사고 발생 이십 분 만에 숨졌습니다. 자신의 에스유브이 차량을 주차하다가 변을 당한 겁니다.
파킹을 하시고 다시 이제 좀 정확히 대려고 하시다가 이제 후진을 하는데 거기서 이제 문이 열리면서 사람이 떨어진 거죠.
경찰은 김 씨가 차량을 주차하고 시동을 끄지 않은 채 문을 열고 내리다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문제는 기어 변속이었습니다. 김 씨가 주차 기어가 아닌 후진 기어로 잘못 변속하고 내렸다 운전석 문에 몸이 걸려 넘어진 뒤 앞바퀴로 몸이 빨려 들어간 것으로 추정됩니다.
후진이 들어온 것을 모르시고 내리시다가 차가 뒤로 밀리면서 넘어지면서 운전석 앞바퀴에 이제 깔리셔가지고 끝내는 사망하신 사고로 추정됩니다.
전문가들은 차량을 주차하거나 잠시 세울 때 급하더라도 주차 기어로 잘 변속됐는지 다시 한번 확인할 것을 당부했습니다. MBC 뉴스 이재욱입니다.